이번 시간에는 개인별 서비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것을 다운을 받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당연히 다운받는 방법은 제 최근 영상에서 네 번째 있는 그 링크를 클릭해서 다운을 받으시면 이 자료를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희망이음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이음에 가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대상자 관리에서 진단 사정, 그 다음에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에서 계획 제공 평가가 있는데 이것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게 사례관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례관리 자체가 개인이 어떤 사건을 일으켰을 때 그 사건을 어떻게 해요? 사례라고 생각하고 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열 번 정도 상담을 진행하죠. 예, 평균적으로 그 사건을 위주로. 그게 사례관리인데 그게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어요. 진단사정, 그 다음에 개인별 서비스 계획 제공 평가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사례관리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 개인별 서비스가 사례관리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요 밑에 있는 것들은요, 그냥 현황이에요. 예, 이것은 뭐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이걸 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자료를 보셔야 됩니다. 예, 일단 순서는 진단 사정에서 초기 사정을 먼저 해주시고요. 지금 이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개인별 서비스 계획 제공 평가를 해주시면 되는데, 어, 이걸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당연히 제 자료에도 있지만 대상자를 만들어서 해야 되는데, 우선 첫 번째 가계도와 생태도는 그냥 똑같이 하면 된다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여기 심리적 정서적 건강 유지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게 상담이거든요. 그리고 서비스 연계도 이 상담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굳이 이걸 여러 개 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만 일단 보여드리고 제가 만든 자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순서가 개인별 서비스 계획서고 두 번째가 일지, 그리고 종결기록서입니다. 계획서 클릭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개인별 서비스 진단 사정 계획서인데 담당자 이름 적고 아동에 대해서 일단 적습니다. 뭐 의뢰 경위는 시설 자체 조사로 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가족사항별로, 경제사항별로 한 줄씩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가족상황, 경제상황, 건강상황, 일상생활 및 주거상황, 그 다음에 사회심리적 상황, 자원활용 상황 이렇게 해서 한 줄씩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도 신체, 인지, 정서, 행동기능 면에서 한 줄씩만 적어주시면 되고요. 욕구 진술의 핵심이죠. 게임 중독을 벗어나고 싶다. 그래서 아동의 욕구 뭐예요? 게임 중독 해소, 그리고 상담이죠. 그리고 서비스 연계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나아가시면 되고, 개인별 서비스 매주 일 회씩 상담하고 연계는 서비스 필요한 것을 연계해 주겠다라고 이걸 만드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것도 일 년에 열 번 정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사례가 있을 때. 모두 다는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초기 사정, 대사정 관리가 있죠. 아까 우리가 희망임에서 봤던 거예요. 그래서 제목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소분류는 이것만 클릭해라. 그 다음에 예시를 보여드리고 비고 해당 없고 가계도와 생태도인데 그냥 같이 작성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어차피 이거는 다음에 제가 옮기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별 서비스 계획, 해당 아동의 이름을 체크한다. 계획서 위에 첨부된 자료를 복사 및 붙여넣기 한다. 계획 등록, 계획 등 일자에 체크한다. 특성, 모든 특성을 복사 붙여넣기 한다. 목표, 욕구, 프로그램 이렇게 사례회의를 체크한다. 시작일, 종료일, 담당자, 계획 횟수. 보통 십 회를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보면 어 이게 뭐야 할 수 있겠지만 이게 다 프로그램에 적어야 되는 거라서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자료는 사례관리 진행일지예요. 이게 개인별 서비스라고 해도 됩니다. 아동 이름 적고 담당자, 일시, 장소 적고 뭐예요? 종사자를 통한 상담이에요. 저희는 상담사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예시를 들기 위해서 다섯 번이라고 했지만 여러분들은 열 번을 해주셔야죠. 그래서 여기는 다섯 번, 한 주에 한 번씩 하면 일월 육일부터 이월 삼일 날 끝냅니다. 첫 번째로 상담을 했고요. 어, 제가 게임을 했지만 여기는 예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식습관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보시면 목표 달성 및 서비스 평가, 상담을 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 목표 달성 및 서비스, 식습관이 개선되었는지 평가, 머금고 싶지 않는다, 자신의 역할 평가, 이야기를 나누었다, 기타, 비밀정보에 속하고 사례관리를 진행한다. 계획, 추후 꾸준한 상담 및 각종 서비스 연계. 이거는 상담을 한 뒤에 한 장을 적는 거예요. 당연히 상담 일지는 따로 해야 됩니다. 여기는 상담 일지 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아, 진행 일지가 이렇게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진행 일지와 같이 상담 일지를 꼭 포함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진행 일지 이 회, 그리고 삼 회, 사 회, 오 회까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예요. 개인별 서비스 제공에 들어가서 해당 아동 이름을 클릭하고 제공 작성을 클릭하고 기간을 체크하고 상담일 경우 기타를 체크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일지를 작성하는데 이런 식으로 일 회 진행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이게 뭐야 할 수 있겠지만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들 프로그램에서 사례관리하는 거, 개인별 서비스 제공하는 거 전혀 어렵지가 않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종결 기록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뭐뭐 아동 사례관리 종결 기록서입니다. 보시면 아동 이름 있고요. 담당자 있고 서비스 제공기간 있고, 보시면 제공된 서비스 상담했다. 몇 번 했냐? 다섯 번 했다. 전문가를 통해서 했고 각종 서비스를 연계했다. 달성 정도예요. 상담을 다섯 번 했고 비밀정보에 속하고 사례관리했고 서비스 연계했고 핵심적인 게 뭐예요? 이거죠. 게임 중독이 매우 개선됨. 사후 지도 계획, 꾸준한 상담, 그 다음에 추후에도 지속적인 상담, 서비스 제공을 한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상담사들이 보면 되게 아 뭐야 너무 약간 대충 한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상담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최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담사는 상담 업무를 하는 사람인데 저희는 지금 온갖 업무를 다 하니까 그런 핑계를 댈 수 있겠죠. 자, 개인별 서비스 평가입니다. 해당 아동의 이름을 클릭한다. 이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 평가 추가를 클릭한다. 중간이나 종결을 체크한다. 평가 일자를 기록한다. 그 다음에 질의응답이냐 서류 점검이냐. 근데 저는 서류 점검을 추천하고 해당되는 담당자를 기록한다. 그리고 이거를 복사 붙여넣기 한다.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뭐가 됩니까? 상담을 통한 사례관리, 개인별 서비스를 제공한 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이제 헷갈릴 수 있는데 일단 이 자료를 다운받아 주시고 이 자료를 이제 기억해 주시고 다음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희망이음에서 실제 이거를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이거 어디서 다운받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다운받을 수가 없겠죠. 그냥 마음대로 제 유튜브에 오셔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동 공동생활가정 정보 나누미 영상을 보시다가 자료를 어디서 다운받는지를 모르겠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만든 겁니다. 어, 가장 최근 영상을 봐주세요. 지금 이게 일 일 전 가장 최근 영상인데 이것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아동 공동생활가정 정보 나눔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이제 여기서 여기 더보기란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더 추가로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최근 영상에는 여기 이천이십삼 년 희망이음 관함목 후원 자료가 있기 때문에 최근 영상들을 클릭하셔서 자료들을 다운해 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